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 시편 백십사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 팔백팔십칠 면에 있습니다. 팔백팔십칠 면 시편 백십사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건너갔으니 산들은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같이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함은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감은 어찌함인가. 너희 산들아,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같이 뛰놀면 어찌함인가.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아멘. 한번 따라서 해보시겠습니다. 주님이 주인이면 문제는 길이 됩니다. 네, 이제 설교를 시작하려고 그러는데 시간이 십 분 남았습니다. 제가 또 시간을 기가 막히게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문제가 생기면 문제에 집중하고 문제의 크기를 많이 재죠. 이 파도의 높이가 얼마나 되는가, 이 산이 얼마나 험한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얼마의 돈이 들 것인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사람을 만나는 것이 좋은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문제의 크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크기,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크기를 확인하는 사람이죠. 갈릴리 바다 풍랑 위에서 제자들은 이 풍랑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고민하며 동분서주했습니다. 마가복음에 보니까 사 장 삼십팔 절, 사십일 절에 그 현장의 긴장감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이 이런 마음 갖는다고 문제가, 이 풍랑이 해결됩니까? 해결이 안 돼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떠셨어요? 천하태평 주무시고 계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너희가 이렇게 믿음이 없냐고 꾸짖으셨죠. 우리들도 이런 문제들을 많이 만납니다. 그런 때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 사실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이론적으로는 다 알아요. 뭐 우리는 순복음의 성도들이니까 아, 이런 때 기도해야지, 기도해야지, 당연히 압니다. 근데 기도의 자리에 앉아지지가 않습니다.
몸이 바쁘거든요. 이런 때 말씀을 더욱 붙잡아야 된다는 것 압니다. 그런데 상황이 나를 흔들면 말씀보다 상황만 더 보이더라는 것이에요. 요즘 아이들 대학을 위해 열심히 준비하는 시기이잖아요. 입시와 관련된 파도가 한 번 치면 정말 휘영청거립니다. 성적에 일희일비하고 대학에 붙었네 안 붙었네로 마음이 요동치죠. 그것뿐입니까? 대학도 걱정이지만 앞으로 취직도 걱정이고 얘를 결혼시키는 것도 걱정이고 아이의 모든 미래까지도 우리로 하여금 걱정하게 만드는 거예요. 대인관계로 인해 큰 산을 만나기도 합니다. 사람을 만나는 게 두렵고요, 걱정이 됩니다. 이 사람이 넘지 못할 산과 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또 갑작스럽게 찾아온 질병이 큰 산이 되기도 하죠. 정밀검사 한번 해보세요. 큰 병원 한번 가보세요. 이 말이 청천벽력 같습니다. 그러면서 일어나지도 않은 일로 드라마 대본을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하는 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그럴 때 믿음의 눈을 들어야 합니다. 내 아이 학교 결과보다 내 아이를 만드신 하나님이 더 크시다 믿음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내 아이 주권이 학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고 고백해야 합니다. 내 건강이, 내 직장이, 내 모든 문제가 하나님께 있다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인생을 향하여 너는 복이 될지라 선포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뭐를 가져서 복이 되었습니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 보니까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다 뭐 어, 정든 삶의 터전을 옮겨본 이민자이니까 대부분 다 알지 않겠습니까? 희로애락을 함께 했던 가족들을 떠나는 것, 그 땅을 떠나는 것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 땅을 떠나는 데 뭐 땅에 대한 정보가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보여준 땅도 아니고 앞으로 보여줄 땅이래요. 그 보여줄 땅이 어떤 땅인지 내가 어떻게 합니까? 걱정을 한아름 싸서 가야, 가야 하는 일이란 말이에요. 큰 민족이요? 지금 작은 한 아이도 없는데 무슨 큰 민족입니까? 너무 막연하잖아요. 그럼에도 하나님이 복이 될지라 말씀하시니까 걸어가는 것 아닙니까? 믿음이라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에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며 따라가는 것이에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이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이스라엘에게 출애굽이 단순히 장소의 이동입니까? 애굽에서 이스라엘로 가는, 광야를 거쳐 이스라엘로 가는 장소의 이동이 그들에게 최종 목표입니까? 그렇지 않죠. 만약에 그게 목적이었다면 한 일주일만이라도 장소 옮겨 놓으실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무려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뺑뺑이를 돌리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소유권의 이동이란 말이에요. 소유권의 이동. 너희가 이제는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다. 이스라엘 민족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이 사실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출애굽기 십구 장 삼 절부터 육 절에 쭉 보면 너희가 내 소유가 되겠다. 이거 읽으려면 시간이 없어요. 너희가 내 소유가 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고백도 바로 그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시다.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내 가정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내 자녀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내 직장의 주인이, 내 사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이 사실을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한국 최고의 지성이라고 불렸던 이어령 교수는 평생 자신의 지성과 논리로 세상을 해석하면서 스스로가 자기 삶의 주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딸의 고통과 또 암투병으로 죽음 앞에 섰을 때 그의 책에 이렇게 고백해요. 내 지식과 언어는 딸의 눈물 한 방울도 닦아주지 못할 만큼 무력했습니다. 지성은 답을 주지 못했고 오직 영성만이 그 눈물을 닦아줄 수 있었습니다. 자신의 지식을 믿었던 지성의 거인이 죽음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으니 죽음의 공포가 길로 바뀌었다는 것이에요. 위로로 바뀌었고 하나님의 새 역사로 바뀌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문제를 다스리는 주님, 심지어 죽음까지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삼 절과 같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삼 절 읽겠습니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아멘. 이게 언제를 말하는 것 같습니까? 출애굽 사건 때에 홍해 바다가 도망치듯 갈라져 길을 만들어냈다고 시적 표현을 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이 길을 걸을, 이스라엘이 걸을 때 요단강이 뒤로 밀려 쌓임으로 마른 땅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이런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자녀의 학교 생활이 단순히 대학교 잘 가는 것, 취직 잘하고 결혼 잘하는 그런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로 바뀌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유로. 대인관계 문제, 건강, 뭐 건강의 문제, 재정의 문제가 단순히 지금 해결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주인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인이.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을 읽겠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아멘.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까지는 내가 주인인 줄 알고 삽니다. 하지만 예수 믿기로 결정한 그 순간부터 우리의 몸은 성전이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주인 된 성전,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성전, 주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이전까지는 종의 멍에를 메고 사단의 종노릇 하는 인생이었지만 이제는 주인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주인이 하나님께, 하나님이 내 주인이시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주인 된 인생으로 바뀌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어느 한 성도가 목사님에게 와서 따졌습니다. 목사님, 저는 예수를 믿는데 왜 이렇게 문제가 많습니까? 산 넘어 산이라고 문제가 끝이 없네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대답합니다. 집사님은 예수님이 우리를 등산가로 부르셨다고 생각하죠? 그렇지 않아요. 문제를 정복하는 게 목적이면 안 돼요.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더러 산을 옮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을 읽어줘요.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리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 이 산 하나 넘겠다고 애쓰고 어렵게 하지 말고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 주인 되신 하나님이 이 산을 들어서 옮길 수 있도록 명령하면 되는 것 아닙니까? 내 힘으로 산을 넘, 넘으려 하면 지쳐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하시면, 주님이 하시면 쉽게 되거니와 더 놀랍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러면 팔 절과 같은 결과가 나타납니다. 읽겠습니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아멘. 우리의 인생을 내가 컨트롤하지 말고 주님께 내어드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인 되면 문제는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과 동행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